Onther의 정순형 대표님께서 소개해 주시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Onther의 정순형입니다. 오늘 제가 프라이버시를 보장하는 가치안정화 토큰의 설계와 구현이라는 주제로 말씀드릴 텐데요. 이게 PPT 안 들어가 있으면 어디 논문 제목 같아 보이실 거예요. 굉장히 재미없는 내용인데 제가 최대한 재미있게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저희 팀 소개를 하면요. Onther는 이더리움 확장성을 해결하는 R&D 스타트업입니다. 근데 사진에 비탈릭 부테린이 있는데 저희 팀원은 아니에요. 오해 안 하셨으면 좋겠고요. 이 사진을 넣었던 이유가 비탈릭 부테린이 고맙게도 이번 작년 저번 달에 있었던 이더리움 코리아 축사를 보내줬습니다. 거기 첫 번째로 저희 팀을 언급을 해줬어요. 그래서 Onther에게 감사의 말을 전하고 매우 흥미롭고 새로운 아이디어를 저희가 제시를 했고, 이거는 이더리움 재단에 필요하지만 우리가 스스로 생각하지 못한 것이었다. 이런 한국 커뮤니티가 만들어낸 어떤 사례 중 하나다. 그런 말을 고맙게도 전해줬고, 여기 계신 어떤 열성적인 한국의 이더리움 커뮤니티 덕분에 저희 연구가 조금이나마 주목을 받을 수 있었던 계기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제 오늘 발표는 얼마 전에, 며칠 전에 있었던 글이죠. 영지식 증명을 활용한 프라이버시 토큰의 구현이라는 그 미디엄 블로그 글에 근거를 두고 있고요. 혹시 글 읽어보신 분 계신가요? 혹시? 제가 이틀 2.5일 반을 썼던 사람인데, <laughs> 네. 안 보신 분들이 많아서 천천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사토시 나카모토를 우리가 못 찾고 있잖아요, 비트코인에서. 왜 못 찾는지 혹시 아시나요? KYC하는 거래소를 이용하지 않았기 때문에. 사토시 나카모토가 주민등록증 들고 사진 앞에서 찍은 다음에 본인이 비트코인 채굴할 때 쓴 genesis address를 거기 입력을 해서 그쪽으로 돈을 보내면 누군지 바로 알겠죠. 주민등록증 주소 찾아보면 되잖아요. 현재 돈. 그런데 되게 다들 오해하시는 부분들이 있어요. 비트코인을 뭐 범죄의 수단 뭐 이런 데 쓴다고 생각을 하시는데, 아까 수호의 박지수 대표님도 말씀하셨지만 오히려 기존 금융 시스템보다 훨씬 더 거래 기록 알기가 훨씬 쉽습니다. 너무 쉬워요, 너무. 기존에는 거래 기록들이 각 은행, 각 기관마다 나눠져 있었죠. 그것도 국경별로 나눠져. 그래서 협조를 일일이 다 구해야 됐어요, 거래 기록 찾기 위해서. 그런데 비트코인이나 블록체인, 퍼블릭 블록체인은 재밌는 게 모든 거래 기록이 다 분배돼 있어요. 다만 거래 주인이 누군지 몰라요. 비식별화되어 있는 거죠. 기록 자체는 오픈돼 있지만 누군지 모르는 비식별화 조치인데, 중요한 것이 그 식별화 작업을 누가 하고 있나요? 거래소들이 하고 있죠. 그게 되게 재밌는 팩트입니다. 그래서 만약 거래소의 KYC를 이용해서 그 어카운트 어드레스를 딱 식별하는 그 순간 그 어드레스가 앞으로 일으킬 모든 거래, 그 어드레스가 여태 받은 모든 거래 내역이 다 추적돼요.
퍼블릭 블록체인은 비식별화가 엄청 강화된 블록체인처럼 보이지만 우리가 실제 혹시 비트코인을 거래소 아니라 다른 곳에서 혹시 사신 분 계신가요? 받아주셨어요, 그래서? 안 계시잖아요. 대부분 거래소를 이용하실 텐데 비식별화는 안 됐다고 보시는 게 맞습니다. 퍼블릭 블록체인은 비식별화가 안 돼 있어요. 대부분. 대부분. 그래서 거래소를 이용하는 순간 모든 거래 내용 활동이 감시당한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지금 무엇과 연결이 되어 있냐면 데이터 주권의 문제와 연결이 되어 있습니다. 이 자료는 그 황현철 박사님이 저저번 meetup이었나요? 그 발표 자료를 좀 참고를 했고요. 어찌됐건 데이터 주체에 더 많은 권한과 어떤 그런 통제권들을 가져가는 방향으로 지금 법들, 트렌드가 가고 있습니다. 페이스북 뭐 엄청난 큰 회사들이 데이터에 대한 어떤 본인들의 힘을 과시하고 있죠. 이런 부분들이 통제권을 강화하는 측면이 됐고, 핵심은 개인정보에 대한 비식별화입니다. 이게 핵심이에요. 이게 누군지는 몰라, 이 거래 기록 자체는 오픈돼도 되지만 이게 누군지 몰라야 됩니다. 성별도 몰라야 되고, 국적도 몰라야 되고, 소속도 몰라야 됩니다. 근데 재밌는 거는 거래소가 KYC를 하는 순간 비식별화 조치에 바로 위배됩니다. 아주 재밌는 사실이죠. 거래소가 비식별화하는 순간 위법이에요. 이건 이 문제를 어떻게 해결할 것인가? 그렇다고 비식별화 조치를 안 하자니 이건 자금 세탁. 약간 되게 무서운 거죠. <laughs> 해도 안 되고 안 해도 안 되고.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떤 식의 접근이 필요한가? 이런 좀 아이디어가 있고, 지금 기술적인 측면에서 어떻게 하면 이런 비식별화를 할 수 있는 조치들 혹은 기술적 수단들 강구되고 있습니다. 이게 지금 오늘 내용의 핵심입니다. 그래서 사실 이거를 해결하려면 퍼블릭 블록체인 상의 transaction이 필요해요. 어쩔 수 없이. 오늘 발표의 내용이 이제 백그라운드가 된 내용은 ZK DAI라는 프로젝트고, 이거는 지난 12월에 이더 싱가포르에서 해커톤으로 나왔던 아웃풋이에요. 36시간 만에 만들었대요, 이더 개발자가. 그래서 근데 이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코드는 되게 짧고 내용도 되게 간결한데, ZK SNARK에 대한 전반적인 이해와 그 stable currency는 MakerDAO에 대한 이해와 ERC20 이더를 통한 transaction smart contract에 대한 이해를 필요로 합니다. 필요로 해요. 근데 뭐 저희가 오늘 그 부분에 대해서 다 말씀드릴 건 아니고요. 관련 자료는 좀 많이 있으니까 대부분 영문으로 되어 있지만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핵심 아이디어는 이겁니다. 그 기존에 있는 모든 블록체인의 transaction은 좌측, 그러니까 이더리움과 좌측과 같은 transaction 모습을 하고 있어요. 이런 형태의 모습들을 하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다 보이는 겁니다. 그런데 이거를 오른쪽에 그 centered topology로 바꾸자라는 거고, 아까 박지수 대표님이 뭐 별 모양 얘기하셨죠. 별 모양 거래하면 사기다. <laughs> 이 아이디어는 별 모양 거래를 일부러 만드는 겁니다. 데이터를 비식별화하기 위해서 별 모양 거래를 일부러 만드는 거예요. 이게 이 아이디어의 핵심이다라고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핵심 아이디어는 이제 일단 토큰을 어떻게 하면 비식별을 할 수, 토큰 거래를 어떻게 하면 비식별을 할 수 있을 것인가에 대한 근거를 두고 있고, 핵심은 노트라는 컨셉입니다. 이거 기존의 ERC20과는 조금 다른데, 오히려 노트라는 컨셉은 비트코인의 UTXO와 비슷한 것 같아요. 비트코인의 UTXO와 비슷한 모습을 갖고 있고, 노트는 소유자와 액면가라는 두 개의 정보를 갖고 있습니다. 블록체인에는 노트를 기록하는데 노트를 생으로 기록하는 게 아니라 해시를 떠서 기록해요. 그럼 노트 내용 자체는 알 수 없겠죠. 해시만 보고. 어찌됐건 노트라는 컨셉이 있고 노트가 해시화되면 secret note가 됩니다. 그리고 이 노트를 지금 두 번째 라인에 보시면 노트는 해시화돼서 기록이 되죠. 오른쪽 encrypt는 사실 본인 소유가 누군지 확인하기 위한 조치고 이거는 생각 안 하셔도 되고, 이 노트를 쓰기 위해서는 노트를 둘로 무조건 쪼개야 됩니다. 최소한. 내가 보내고자 하는 사람에게 보내는 액면가 하나랑 남은 잔액을 본인에게 돌려주는 액면가가 필요해요. UTXO랑 되게 비슷하죠. UTXO에 보시면은 내가 쓰고 그 남은 부분을 자기 자신한테 다시 돌려주잖아요. 아웃에서. 그런 형태의 이제 노트 컨셉들이 있고, 이 컨셉을 가지고 이제 장난을 치는 거죠. 근데 이제 갑자기 영지식이 갑자기 튀어나와서 그런데 중요한 거는 노트가 노트 두 개로 쪼개졌는데 어떻게 하면 이 노트 두 개로 쪼개지는 과정에서 이중지불이 일어나지 않게 할 것인가가 사실 핵심입니다. 어떻게 하면 노트라는 개념 가지고 이 두 개로 쪼갰는데 블록체인은 노트 해시밖에 기록 안 되지 시크릿 노트가 기록되잖아요. 시크릿 노트만 가지고 어떻게 이 노트가 두 번 사용 안 됐다, 수표가 이중지불 안 됐다는 걸 어떻게 알죠? 요거를 해결하는 기술이 ZKP, 영지식 증명입니다. 그래서 영지식 증명은 이걸 이제 증명한다고 그러죠. verifier라 그러는데 이런 형태의 verifier를 설계를 해서 검증자 contract를 설계를 해서 이더리움 main chain의 smart contract를 올립니다. 내용은 되게 간단해요. 일단 노트 하나가 두 개로 쪼개져야 되기 때문에 노트 하나에 난 소유권자가 맞고, 그 다음에 내가 쪼개려는 value 값이 체인지 값과 엄밀하게 맞고, 그리고 노트 2와 노트 3는 정확하게 내가 보내려는 사람의 공개키, 소유자를 통해서 만들어졌다. 이런 로직들을 확인합니다. 이건 이제 기본적인 개념적인 설계고, 이걸 구체적으로 이제 좀 그림을 그리면 이런 형태가 될 거예요. 아까 해시 컨셉트를 이용해서. 그리고 이 코드가 의사 코드로 바뀌게 되면 이런 형태가 되는데, 어찌됐건 내용은 아까 말씀드린 부분 같습니다. 내가 소유권자 맞고, 내가 보내려는 사람 소유권자 맞고, 내가 쪼개려는 잔액폭이 확실해. 이거만 증명하면 되는 거예요. 그 내용을 보여주지 않고. 그렇죠? 그러면 나는 노트를 이중지불 하지 않고 쪼갤 수 있습니다. 이게 ZKP의 마법인데 이게 되게 재밌는 거예요. 숫자가 지금 5개가 보이시죠? 별거 아닌 숫자 같죠, 그냥. 뭐 어렵게 얘기하면 길이 5에 1, 길이 9타 이렇게 얘기했잖아요. 근데 이 5개 숫자가 이 오른쪽을 의미합니다. 되게 신기한 기술이에요. 숫자 5개만 보여주면 나는 첫 번째 노트의 소유권자가 맞고, 내가 쪼개려는 노트의 액면가 5는 3과 2로 쪼개졌고, 시크릿 노트 2는 두 번째 소유자에게 갔고, 시크릿 노트 3은 나에게 왔어. 라는 정보를 이 점 5개가 내포하고 있습니다.
이게 ZKP의 마법인 거고, ZKP에 보면은 그래서 왼쪽을 다시 도식으로 표시하면 이 점 5개, 이 벡터 1개가 오른쪽에 정보를 내포하고 있죠. 굉장히 신기한 기술이에요. 그래서 ZK snark 보면은 S자가 들어가 있잖아요. S. 이게 succinct라는 뜻이고 간결하다는 뜻이에요. 점 5개면은 나는 이 사실을 증명할 수 있습니다. 이건 자기가 앞에 제가 말씀드렸던 로직을 다르게 짜도 점이 5개인 건 똑같아요. 점의 위치만 바뀔 뿐이죠. 이게 ZKP의 마법이고, 근데 중요한 거는 검증은 했는데, 검증은 했어요. 검증은 했는데 실제 블록체인에 기록되는 데이터가 막 누가 누구에게 보내고 이런 게 다 기록되면 안 되잖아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실제 smart contract의 설계가 어떻게 돼 있나 라고 보면은 결론적으로는 노트를 기록하는 겁니다. 그냥 노트를 기록하는 게 노트의 해시값을 기록해요. 그러니까 노트의 해시값만 기록, secret hash값을 기록. 그러니까 블록체인에는 아까 점 5개랑 노트 해시값이랑 이 transaction을 만든 사람밖에 없습니다. 받은 사람이 없어요. 심지어 그 노트의 액면가 정보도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 노트를 계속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노트가 첫 번째는 unspent note, selected note 상태에 있다가 이 노트를 쓰고 싶으면 노트 2, 3으로 쪼개지죠. 노트 2를 쓰고 싶으면 노트 4, 5로 다시 쪼개집니다. 그래서 smart contract를 어찌됐건 아까 얘기했던 그 logic이고, smart contract에 기록된 내용만 가지고 누가 누구에게 보냈는지 전혀 알 수가 없어요. 그냥 누군가 계속 노트를 만든 사람만 알 수가 있는 거예요. 재밌죠? 근데 이제 중요한 거는 이게 지금 transfer note라는 함수고, 보시면은 잘 안 보실 수도 있는데 A부터 K까지 아까 얘기했던 5개 값을 집어넣고 링크 값, 이렇게 ZKP 만들 때 쓰는 링크 값, 아까 얘기했던 뭐 encrypt된 노트 hash 값을 넣었는데, 이 함수를 통과하기 제일 먼저 verify tx에서 점 5개 검토부터 해야 돼요. 그렇죠? 근데 뭐 여기 뭐 이건 구현상 이슈인데 이거 이제 그대로 쪼개서 쓰고 있습니다. 문제는 뭐냐면 이게 가스가 너무 많이 들어요. 이거 보고 웃으시는 분이 진짜 고수인 겁니다. 700만 가스 듭니다. 700만 가스. 이더리움 메인 숫자가 잘못 들어갔네요. 예. 숫자 너무 과도하게 들어갔는데 <laughs> 현실적인 수준은 700만이 맞습니다. 예, 7억이 아니라 700만이에요. 아, 그래서 웃으셨구나. <laughs> 700만이 들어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이 숫자가 왜 중요하냐면 이더리움 main chain의 블록 가스 limit이 800만이에요. 지금 일반적으로 블록 하나에 보시면은 거래가 100개에서 적게는 40개씩 들어가잖아요. 근데 아까 그 함수를 시행하면은 걔가 거의 90%를 써버려요. 다른 transaction이 한두 개밖에 못 들어갑니다. 그러니까 이더리움 main chain에서 가능은 해요. 이제 이더리움 main chain에서 뭐 어떤 hash를 하고 막 믹싱을 하고 가능은 합니다. 근데 이 mix라는 어떤 개념 특성상 그걸 쓰는 사람이 둘밖에 없어요. mix 되겠어요? 안 되겠죠. user가 충분히 많아야 됩니다. 그래야 이 거래가 섞여요. 그래서 누가 누구 건지 모르게 되는데 user 한두 명, 두 명, 세 명 블록당 한 개 담기면은 하루에 블록 몇 개나 생기면 15초당 하나씩 생기니까 하루에 한 뭐 몇 개 안 생기겠죠. 충분하지 못합니다. 확장성이 문제예요. 결론적으로. 동시된 확장성이 문제고, 이런 걸 해결하려고 플라즈마가 있는 거죠.
그래서 이거를 이제 플라즈마, 그 튜링 완전한 플라즈마에 응용하면 왼쪽은 이제 이쪽은 이더리움 main chain이고 오른쪽이 플라즈마 체인이거든요. 그래서 일단 main chain에 있는 토큰들을 플라즈마 체인으로 옮기면서 노트로 바꿉니다. 그래서 다시 그 노트들을 이쪽으로 거래를 하는 거죠. 그러면은 이쪽 거래와 거래 내역들이 숨겨지게 되겠죠. 안 보이게 되는 상태가 되고, 이거는 이 플라즈마 체인을 운영하는 오퍼레이터도 모르고 이 거래 기록을 전 세계 사람들이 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거래 내용을 알 수가 없어요. 점 5개밖에 없잖아요. 모든 사람이 점 5개만 계속 올리고 있어요. 네. 노트 해시랑. 내용이 안 보이는 거죠. 물론 유저가 충분히 확보돼야 된다는 어떤 그런 뭐 한계가 있습니다만. 근데 이걸 보고 오해하실 수가 있어요. 이거 뭐 지금 뭐 세탁기를 만들려는 거냐. <laughs> ERC는 세탁기 오해를 하실 수가 있는데, 아까 제가 GDPR 말씀을 드렸잖아요. 네. 중요한 거는, 그러니까 칼이, 저도 이 얘기를 어제 생각이 났는데, 칼을 날카롭게 다루면 요리하는 데 쓰려고 칼을 날카롭게 다루잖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그 요리를 잘하기 위해서 칼을 계속 다루는데, 이 칼이 날카로운 것 때문에 다른 용도로 쓸 수가 있습니다. 안 좋은 용도로 쓸 수가 있죠. 근데 그걸 쓰는 사람은 그렇다고 칼을 금지하면 되나요? 요리도 못 하잖아요. 중요한 건 이 수단들을 세탁기로 활용할 수는 있습니다. 근데 그렇게 쓰면 안 돼요. 쓰면 안 되고, 바람직한 방향은 아까 GDPR을 어떤 그런 준수하는 방향에서 플라즈마 거래소가 enter와 exit 과정에서 KYC를 하는 겁니다. Enter랑 exit 할 때니까 일단 자금 세탁 가능성은 없죠. 누가 들어오고 누가 나간지는 알잖아요, 거래소에서. 다만 그 과정에서 거래소 안에 실제 거래되는 내용 자체는 내역들은 숨기는 겁니다. 왜냐면 비식별화를 해야 되잖아요. 이런 형태의 좀 조치들이 필요하다는 거고. 물론 이거는 현재 POC 수준이기 때문에 문제점과 여러 개선점도 있습니다. 특히나 이 가스 가격에 대한 어떤 문제도, 이거는 ZK 알고리즘이 되게 여러 개가 있어요. 뭐 STARK도 있고, Bulletproof도 있고, 뭐 소닉 요즘 나온 몇 달 안 됐죠. 소닉이 나온 지 한두 달밖에 안 됐는데, 대안적인 ZKP 알고리즘이 있습니다만은 오히려 그 알고리즘들은 가스를 더 많이 씁니다. ZK 신앙이 제일 적게 써요. 뭐 그런 부분들이 있고, 뭐 기타 다른 여러 구현상 문제점들이 있습니다. 세상 문제도 있고. 그래서 이 부분을 뭐 그냥 둔 건 아니고요. 제가 직접 코딩을 해가지고 테스트 코드를 만들었고요. 여기 테스트에 대한 시나리오인데 이거를 뭐 설명드리기는 좀 시간상 안 될 것 같고, 들어가셔서 설치하시고 한번 돌려보시면 좀 도움이 많이 되실 거예요. 저는 여기 이렇게 마무리. 중요한 건 이게 layer 1에서 안 돌기 때문에 layer 2에서 돌아야 되는데, layer 2에 좀 layer 2도 좀 튜링 완전한 형태의 layer 2가 필요하다. 특히나 layer 2 중에서도 튜링 완전한 저희 그 블록체인 개발하고 있는 저희 팀의 솔루션인 토카막 네트워크도 한번 <laughs> 설치해서 사용해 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습니다. 레퍼런스는 다음 것 같고 이만 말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혹시 질의응답
진행하려고 하는데 혹시 질문 있으신 분 있으실까요? 질문 있으신 분? 네.